자, 우리 교리 시간입니다. 95번째 교회 회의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퀴즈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 16장 18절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자, 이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요. 자, 계속해서 교회의 어떤 그 정치 그리고 교회 권세 이런 내용 안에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문제를 봅시다. 교회 7위회 다 뭐 당회라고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당회라고 좀 말을 바꿔서 교회의 7위회에서 권징, 권면하고 징계하는 이런 권한을 행사하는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1장 20절에 보니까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단에게 내어준 것은 저희로 징계를 받아 훼방하지 말게 하려 함이니라. 다시 말하면 교회 7위를 통해서 7위회 통해서 권면이나 혹은 징계를 하는 것은 뭡니까? 저희로 징계를 받아서 교회를 훼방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벌백계, 교회는 아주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되는데 교회 안에 이제 이런저런 사람들이 있다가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좀 지저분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이럴 때 그것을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징계도 하고 처벌도 하고 또는 권면도 하고 해가지고 제대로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이러한 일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요? 그것은 교회를 어지럽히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말이죠. 자, 제시된 요절은 교회를 훼방하는 자들의 훼방을 방지하고자 하는 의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교회를 어지럽히는 공격의 대상이 교회 밖에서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의 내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이러한 내분을 일으키는 잘못된 신앙을 규제하고 제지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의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곧 후메내오라고 하는 사람 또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은 교회를 주장하면서 <clears throat> 교회 자기가 뭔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죠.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교회를 어지럽혔는지는 모르지만 교회에 뭐 헌금을 많이 했던지 아니면 교회에 뭐 건축하는데 아주 큰 부분을 담당했던지 그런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인간적인 어떤 욕심이 있었겠죠. 교회에서 내가 이만큼 일을 했다. 그래서 자기 어떤 주장을 내보이려고 하는 이런 일이 있겠. 그래서 교회를 주장하려고 하는 자기 어떤 생각과 이권으로 이리저리 교회 행정을 좌지우지했던 것으로 우리는 그냥 추론을 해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16, 18절에 보니까 망령되고 헛된 말, 교회에서는 뭐 헛된 말을 버려라.
이 헛된 말이 뭔지 잘 한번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경건치 아니함으로 세상적인 어떤 욕심과 야망과 감정 속에서 점점 나아가나니 저희의 말은 독한 창질에 썩어짐과 같다. 우리가 어디 한 군데 아프면 그것을 빨리 치료를 해야 되죠. 제가 이제 이걸 물론 뭐 암병을 고칠 때도 그랬지만 그것은 그때는 별로 그렇게 크게 병에 대해서 느껴보질 못했어요. 뭐 전혀 뭐 그냥 뭐 맹장 하나 떼어낸 것처럼 암 수술한 것이 전혀 어떤 의식이 없어요. 근데 이제 다리를 다쳤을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냥 그 엄지발가락 옆에가 완전히 살점이 없이 그냥 뼈가 드러나도록 이렇게 살이 다 날아가 버렸을 때, 만약에 갑자기 그런 생각, 만약에 이때 내가 지금 다친 이 상처가 만약에 옛날 우리나라 그 뭐 조선시대쯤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됐을까? 제대로 치료를 못했을 거 아니에요. 정확한 치료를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점점 이 상처가 덫이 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낫기보다는 썩어지는 것이 더 빠를 거 아니에요. 예. 이게 치료를 못하면 예, 거기에 바이러스가 침투하고 뭐 하는 이러한 어떤 그 염증이 생겨나고 하는 것을 빨리빨리 치료를 못하면 그 염증이 계속 자라고 나서 나중에 이 발가락까지 잘라낼 수도 있지 않겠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뭐 진짜 그럴런지 어쩔런지는 모르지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오늘날의 어떤 의술 그리고 뭐 의학의 어떤 그 발달, 어떤 그 의사들의 어떤 그 기술적인 어떤 발달 이런 것들이 있다가 보니까 그 피를 계속해서 뽑아가잖아요. 그래서 피 속에서 이 상처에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 그 수치까지로도 이제 뽑아내가지고 수치가 높다 그러면 막 이제 뭐 다른 어떤 약을 막 투여하고 주사도 주고 막 그래가지고 덫이 안 나게 해서 잘 지금은 아물어 있잖아요. 바로 이런 것이죠. 예. 그래서 독한 창질은 이제 어떤 쉽게 말하면 한쪽에 그 썩어지는 우리 몸에 그 뭐 하나 부스럼이 있어가지고 이것을 제때 치료하지 못하면 이제 썩어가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창질의 썩어감과 같이 아주 쉽게 썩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 옆에 있는 것도. 이런 것은 뭡니까? 잘못된 말은 너무 빨리 번지잖아요. 너무 빨리 번지. 그래서 좋은 말은 잘 안 번지더라고요. 여러분들 오늘날 이 정치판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죠. 누가 한마디 하면 그냥 그것은 그냥 확 번져나가잖아요. 이 사람도 그렇고 저 사람도 그렇고 그냥 뭐. 근데 좋은 말은 따라 들으려고를 안 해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반대적인 다시 말하면 폭력과 폭언 이쪽으로 아주 뭐 이런 말을 해서도 뭐 되겠지만은, 좌우간 이 공산 정권 안에서는 레닌의 어떤 그 기준이 뭐라고요? 거짓말도 100번만 하면 진리가 된다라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레닌의 사상, 이걸 뭐라고 그런 줄 아세요? 볼셰비키 혁명이라고 그러죠. 볼셰비키 혁명. 여러분들 한번 볼셰비키 혁명, 볼셰비키라는 말을 기억을 꼭 해놓으세요. 나중에 제가 이 말을 많이 할 겁니다. 볼셰비키 혁명은 뭡니까? 나라를 완전히 공산화 정권으로 바꿔가는 그 혁명이 바로 볼셰비키 혁명이에요. 우리나라 옛날에 뭐 5.16 혁명도 있었다 막 그런 것도 있는 것처럼 혁명 이름이 볼셰비키예요. 이 볼셰비키가 러시아를 완전히 그 공산화로 바꿔버렸죠. 바로 그러한 어떤 그 사상, 그 공산의 사상이 오늘날에도 이 세상을 완전히 한번 장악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죠. 세계 통일 정부가 세워질 건데 다른 사람들은 지금 뭐 이슬람이 세계를 통일하는 음녀가 될 것이다라고 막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거기에 또 그냥 뭐 성경을 모르니까 그냥 휩쓸려 가지고 그냥 정말 이슬람이 그럴 것이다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성경을 정확히 공부해야 돼요. <clears throat> 세계를 통일하는 것은 종교가 아니에요. 정치입니다. 그래서 볼셰비키라고 하는 이 공산화 사상이 앞으로 세계를 정복하게 돼 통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 주축이 누구다? 소련. 왜? 그 공산화 혁명이 맨 먼저 일어난 곳이 바로 러시아잖아요. 그 러시아가 세계를 한 번은 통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많이 했었죠. 그런 거예요. 바로 이러한 그들의 어떤 그 생각과 사상이 온 세계에 지금 퍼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아주 심각하죠. 지금 그들이 정치를 잡고 있잖아요. 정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아침에도 이야기를 말씀드렸지만 많이 힘들어질 거다라는 말을 많이 했어요. 바로 이것입니다. 한번 잘못된 것은 뭐야? 독한 창질은 쉽게 번져간다 이 말입니다. 이 독한 창질과 같은 사람 중에 후메내오가 있고 빌레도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진리에 관하여서는 저희가 뭐요? 잘못됐다. 그릇되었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이 믿음을 무너뜨리라. 자, 곧 이들은 교회 내에서 성경의 진리를 위장한 이러저러한 인간적인 성경 해석과 잘못된 이단과 사이비들의 어떤 주장과 같은 성경 해석으로 인해서 잘못된 신앙, 곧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2장 17, 8절에 내용과 같이 독한 창질이라고 말을 했죠. 이것이 바로 진리에 관한 잘못된, 다시 말하면 그릇된 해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바리새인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하는 것은 그 바리새인들이 무슨 누룩이 아니라 뭐예요? 그들의 교훈, 그들의 어떤 성경 해석적인 사상 이런 것들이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다라는 것 말씀드렸습니다. 교회의 징치권은 징계하고 치리하는 이 말이죠. 징치권은 이렇듯 교회 안에 은근하게 번져가는 이단이나 사이비들의 교훈을 절대로 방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대로 방치했다가는 교회가 완전히 흔들려 버려요.
곤란하죠. 그래서 저희 친구 목사님도 이번에 의정부에다가 교회를 하나 세웠죠. 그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성도들이 뭐 한 25명, 30명 정도가 모여가지고 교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목사가 없기 때문에 저희 친구 목사님을 이렇게 초빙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거기에 이제 청빙을 받아가지고 교회 가서 이제 그 목회를 하는데 한 달쯤 있다가 한 두 달 됐나요? 그래서 전화를 해봤어요. 교회 잘 돼갑니까? 하고 <laughs> 전화를 해봤더니 난리 났다는 거예요. 예. 예, 교회가 완전히 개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래, 왜 그래? 뭐 이렇게 저 뭐 잘 한다며, 그 장로님 권사님들이 잘 한다며. 예? 왜 그래? 그랬더니 그 장로님과 권사가 난리래. 그 장로와 권사가 신천지 물을 먹어가지고, 예? 신천지 <laughs> 물을 먹어가지고 와, 이상한 소리를 했었고, 당신도 내가 이렇게 청빙을 했으니까 우리 친구 목사님에게 당신도 우리가 청빙을 했으니까 우리 말을 따라야 되지 않느냐라고 해가지고 신천지 교파로 들어오라고 막 그래요. 난리 법석이었대요. 그래가지고 막 강당에서 한 번은 호통을 쳤대요. 그러려면 다 나가라. 에? <laughs> 그래가지고 한 15명인가가 그 장로하고 권사가 부부예요. 돈도 많다고 그래요. 그분들이 주장을 해가지고 한 30명이 교회에서 떨어져 나와가지고 이제 교회를 세운 건데. 그래가지고 그 장로하고 권사가 또 그냥 거기에서 저희 친구 목사님을 이제 어떻게 좌지우지 못하니까 이제 또 나가가지고 지금 한 15명 정도 남았다 그래요. <laughs> 바로 이런 겁니다. 교회 안에 은근하게 번져가는 그 이단이나 사이비들의 교훈. 신천지가 뭐 어떻고 뭐 이만희가 무슨 뭐 성경이 풀어졌다느니 성경이 뭐 별소리를 다 하죠. 이것을 사도 요한은 뭐라고 그랬어요? 쑥이라고 그랬어요. 이것으로 인해서 쑥이 나중에는 이제 뭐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비유로 보여줄 때 마지막 시대에는 이 쑥이 강물에 떨어졌다. 물의 근원이죠. 샘에 떨어졌다. 이렇게 인간은 물이 없으면 죽잖아요. 근데 물을 먹고 이 살아가는 이 인간들에게 그 물의 근원이 샘에게 이 쑥이 떨어졌으니까 이 물이 쓰게 되더라. 그래서 그 물을 먹는 자마다 다 죽더라. 이게 뭐예요? 잘못된 교리를 성경 해석, 성경 교리를 따라가면 다 죽는다. 그 계시록에 나와 있는 그 비유 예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쑥 잘못된 뭡니까? 성경 해석, 성경 교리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잘못된 이단이나 잘못된 사이비들의 잘못된 성경 해석으로 말미암아 수없이 많은 사람이 잘못된 진리로 말미암아서 어려움을 겪을 것임을 경고한 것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계시록 방금 말씀드린 계시록 8장입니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물의 3분의 1과 물샘, 샘의 근원에 떨어지니 이 별의 이름이 뭐다? 이 큰 별의 이름이 쑥이더라. 예. 그래서 물의 3분의 1이 쑥이 되매 그 물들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더라. 잘못된 교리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뭐 아침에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세계 통일 정부의 주인이 러시아죠. 다시 말하면 볼셰비키 혁명 분자들입니다. 이걸 마르크스주의자들이라고도 그럽니다. 막시즘이라고도 그러죠. 이러한 볼셰비키 혁명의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을 한번 장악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뭐가 있습니까? 제가 이것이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바로 그 안에 종교가 어마어마한 미혹에 앞장설 것이다. 종교. 어떻게 음녀가 다 죽었는데 종교가 그렇게 살아있을까? 바로 그들입니다. 정확하게 아직은 해석이 안 되지만 거의 이것이 그럴 것이다라는 해석이 되는 것이 뭐냐면 볼셰비키 혁명당도 당원들, 볼셰비키 혁명당원들이 지금 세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clears throat> 미국을 장난감으로 삼는 것이죠. 제가 좀 장난감이란 말을 써서 죄송하지만, 그래서 미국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힘을 엄청 키웠습니다. 완전히 세계를 장악할 수 있는 힘을 키웠다. 그리고 나서 미국을 제하고 러시아가 세계 통일을 하게 될 겁니다. 바로 그때 그 뒤에 조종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종교의 탈을 쓴 사람들입니다. 이름하여 뭐요? 시오니즘이라는 사람들. 시오니즘이죠. 정통파 유대인이라고 그러는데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유대교인들입니다. 유대인이 아니고 유대교인. 그 사람들이 누구요? 바로 볼셰비키 혁명 당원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니죠. 유대교를 받아들인 유대교인들. 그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시오니즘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이 세상을 종교적인 어떤 어마어마한 광풍을 한번 불어일으키게 될 겁니다. 그 잘못된 그 물, 쑥물로 인해서 세상 3분의 1이 죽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피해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고로 이렇듯 잘못된 신앙으로 인해서 멸망의 길에 휩쓸리는 수많은 일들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는 의도가 교회를 청결케 하는 일입니다. 그 성도들은 절대로 진리와 비진리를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 진리를 정확하게 분별하지 못하면 이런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신학으로 인해서 수없이 많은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움을 당하게 될 소지가 다분하다. 너무 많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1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12제자를 불러서 뭘 했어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었습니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근데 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에는 제가 그 강한 강조체를 쓰지 않았죠. 다시 말해 영적인 것을 지금 영적인 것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잠언서 27장 23절에 보니까 내 양떼 너희 성도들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내 소떼의 마음을 두라. 마태오 15장 14절에 보니까 그냥 두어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다. 잘못된 신앙의 인도자들. 그러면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뭐요? 구덩이에 빠진다. 잘못된 신앙 안에 가려면. 그렇게 빠진지만 우리는 뭡니까? 이런 영적인 모든 것을 뭐요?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영적인 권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곧 마태 10장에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이 권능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인도하는 자가 정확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 않으면 뒤따르는 자 역시 잘못된 길에 휩쓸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은 명확한 것이죠. 그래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 즉 인도하는 자가 영적인 면에서 절대 정확하고 확실한 은혜를 얻어야만이 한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영적 의미를 가진다고 한다면 그로 인해서 수많은 얼마나 더 많은 성도들이 그 잘못된 신앙의 길에 휩쓸릴 것인가 이 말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진리와 비진리를 정확하게 깨달아야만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일과 사단의 잘못된 일을 명확하게 분별할 수도 있어야 되겠고 성도들을 그 가장 정확한 진리의 길로 인도해야만 하는 그런 사명이 바로 영적인 권능이라는 것이죠. 오늘 제시된 구절에서 그렇게 잘못된 신앙을 가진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온통 교인들을 그들의 잘못된 신앙이 옳다고 우겨대니까 절대로 일반 성도들은 정확한 진리를 미처 분별할 능력이 없음으로 인해서 그러한 그들의 주장과 현혹에 휩쓸릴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이러한 예로서 교회가 이러한 자들에게 징치권을 행사하여 결코 교회가 흔들리지 않도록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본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정확한 사람 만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이죠. 잘못된 선생을 만나면 정말 곤란하겠죠. 자, 네 번째 4번에 5번입니다. 교회 치리에서 권징의 권한. 그래서 다섯 번째 이제 제시된 성경이 고린도전서 11장 32절인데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죄 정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제시된 요절은 앞문정 4장 4번에 3번에서 지금 우리는 5번이죠. 3번에서 대답에서 제시된 계시록 18장 4절의 말씀과 절대로 같은 맥락입니다. 다시 말하면 계시록 18장 4절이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 그리고 그들의 받은 재앙을 받지 말라. 사단의 목적은 절대로 인간들의 정신과 마음에서 하나님을 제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고 하나님을 반대하고 더더욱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러한 세상, 또 그런 사람들로 만들고자 하는 게 사단의 계획이죠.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죠. 더더욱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일 수밖에 없음으로 인해서 전적으로 그들은 사단의 죄의 종된 자리에서 결코 빠져나올 수 없는 완벽한 죄와 진노의 자녀들의 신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죠. 그래서 그러한 그들의 모든 언행 하나하나는 절대로 죄에서 허리만큼도 벗어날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 오히려 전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습성, 그 언행으로만 살아가도록 하는 이런 강력한 사단의 유혹에 그 권능에 묶여버린 그들의 삶이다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교회는 절대적으로, 그리고 교회를 담당하고 있는 목회자는 절대적이고 전적으로 이러한 영적인 문제에 확실하고도 명확한 안목을 가지고 성도들을 예수님의 가장 선하고 또 원하시는 그런 기준점을 확실하게 목회자는 알아야 되고 깨달아서 성도들을 그렇게 예수님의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정확한 신앙으로 인도해 가야만 하는 것이 바로 영적인 권능입니다. 그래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 귀신을 쫓아낸다라는 말은 뭐예요? 이런 영적인 것을 확실히 구분해서 확실한 하나님의 진리로 인도해 가는 것이 영적인 권능이다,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고 교회를 담임하는 목회자의 사명입니다. 고로 교회와 교회의 담임 목사는 성도들을 정확한 진리의 길로 인도해야만 한다라는 그 사명, 또 다른 말로 하면 반면에 이렇듯 잘못된 이단과 사설들로부터 교인들을 확실하게 지켜내야만 하는 진정한 사명, 진리로 이끌어 가야 하는 사명과 또 반대쪽으로는 사단의 어떤 모든 공격을 능히 대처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영적인 권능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의미와 이러한 측면에서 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자인 전도자들, 다시 말하면 또 하나님의 종들이죠. 곧 하나님의 제자들에게 이렇듯 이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진리에 대하여 호리만큼의 잘못됨도 없이 정확한 깨달음으로 인한 인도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으로 인해서 성령의 역사하심과 악령들의 역사를 능히 분별함으로 인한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와 악령의 역사를 능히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기까지 오늘 교회의 그 권능, 왜 교회에서 징계가 필요하냐라고 하는 그런 내면 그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뭡니까? 징계로 인해서 교회가 흔들리지 않도록 정확한, 더 아름답고 더 정확한 그리고 더 굳건한 진리의 기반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이 징계도 필요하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어린 자녀들이 잘못되면 징계를 해야 되죠. 징계를 못하고 그냥 무조건 오냐 오냐 하고 그냥 이뻐 이뻐 한다고만 해서 잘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버릇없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고 아무나 그냥 막 분노, 뭐요? 조절 장애 뭐 이런 쪽으로도 흘러갈 수 있는 안타까운 모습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잘 한번 기억을 기억 속에 잘 자리를 잡게 하셔서 진리 안에 정확한 은혜가 있어지기를 권해드립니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여호와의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나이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왜 필요한지도 새삼 아버지님이 알아보았나이다. 징계가 필요한 것은 우리가 징계를 받을 당시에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지만 그 징계로 인해서 우리가 연달한 정금과 같은 아름답고 귀한 신앙으로 나온다라고 했던 주의 말씀과도 같이 우리의 신앙에 더 올바른 내 잘못된 것을 깨닫고 더 올바르고 더 진정한 것을 능히 분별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아버지의 고통과 괴로움 속에 있을 때 실망이나 좌절이나 낭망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서 더 간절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을 부르는 귀한 은혜, 귀한 신앙으로 성장하는 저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와 기도드렸사옵나이다.